자, 보겠습니다. 자, 현대시 심화 질문인데요. 김종길의 고고예요. 자, 문제풀이가 아니라 이 시 이해하는 내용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질문이 뭐였냐면, 자, 보세요. 자, 음, 눈이래도 왼산을 뒤덮는 적설로는 드러나지 않는 이 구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눈이래도 왼산을 뒤덮는 적설로는 드러나지 않는, 여기서 이 눈에 긍정인가 부정인가, 그리고 이 적설이 긍정인가 부정인가 라는 게 핵심 최고난도 질문이었습니다. 무엇이냐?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보세요. 어조 판단한 거 볼까요? 기다려야만 한다, 기다려야만 한다, 기다려야만. 이 겨울날 이른 아침까지 기다려야. 기다리죠? 기다림의 대상이니까 아침 플러스입니다. 그지? 그런데 어떻게 백운송반 인수봉이 가볍게 눈. 여기서 눈은, 그지? 눈을 쓰는, 그러니까 스노우가 있는 이겠지? 그럼 이게 눈이 플러스가 되게 됐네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거 나중에 심화되면 이게 선생님이 하는 거는 영어적인 어, 메타포도 똑같아서 그런 거예요. 그럼 이거 플러스인데 이거 환장할 일이에요. 왜? 둘 다 눈이야. 그지? 잘 봐요. 근데 신록이나 단풍이나 골짜기 안개로는 눈이라도 외설 적설로는 이거로는 이거로는 세 개야. A, B, C로는 드러나지 않는 높이야. 꾸며주는 게 이거예요. 높이를 꾸며줍니다. 그런데 그건 회복의 대상이에요. 그 회복을 기다리는 거거든요. 정말 플러스예요. 이걸로는 그 고고한 높이가 회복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이 적설은 마이너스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되냐의 문제라고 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알겠지? 요, 이 전체적인 구도를 보면, 여기 보면, 이게, 이 전체는 A, A로는 신록이나 단풍으로는 안개로는 그리고 뭐뭐뭐뭐 하는 적설로는 드러나지 않은 고고한 높이를 회복하는 거거든요. 맞지요? 그쵸? 여기까지 와보면 지금 여기 선생님이 여기 하늘색으로 여기, 여기 서란 파트는 뭐뭐 요거 일, 이 덩어리는 마이너스랍니다. 그쵸? 그런데 어? 밑에 보면 또 눈은 플러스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되냐 이 얘기예요. 음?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약간 이거예요. 자.
결론은 뭐냐면 잘 맞추시는 학생들 결론은 이 눈이라는 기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논리의 흐름이 중요해요. 무조건 여기 마이너스여야 돼. 알겠지? 그럼 말투 해보자. 이럴 수 있거든. 눈이라고 하더라도 산을 뒤덮는 적설로는 이랬으니까. 이럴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전체적인 뭐는 쉬운 예로 바꿔보세요. 왜? 이럴 수 있죠. 어, 나는 케이크이래도 크림 케이크는 싫어. 이럴 수 있죠. 이거 모순이 아니에요. 케이크라고 하더라도 고구마 케이크로는 만족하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건 구절이에요. 영어가 이런 구절 나왔어 봐요. 여러분들 다 미쳐 돌아가셔요. 국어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국어가 더 쉽고 더 빨리 오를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 문제의 적합점과 그거를, 그걸 케어하고 수정할 수 있기가 쉬워요. 인지가 명확, 우리 말이기 때문에. 근데 실제 난이도는요? 아니에요. 영어가 더 쉬워요. 영어도 이런 요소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눈은 플러스가 되고 적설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이거를 다 맞추려는, 알겠지? 어? 맞추려는 나중에 이렇게 돼야만 되니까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눈이라도 우리 봐봐. 가벼, 그럼 이제 서술을 보세요. 왜? 산을 뒤덮는 적설이 뭐래? 산을 뒤덮는 거래. 여기서 가볍게 눈을 쓰는, 이건 플러스래. 그럼 대응되는 개념이 보이잖아요. 아, 눈 중에 살짝 오는 눈이 플러스. 살짝 오지 않고 온 산을 뒤덮는 눈은 마이너스. 선생님, 그것까지 어떻게 해? 그것까지 미리 생각해두고 하는 게 아니라 논리를 명확하게 하다 보면 그렇게 나눌 마음의 준비가 돼 있어야지. 어? 이게 뭔 소리야? 여기 눈은 플러스인데 이 눈은 마이너스인데요? 이건 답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접근하셔서는 안 돼요. 네. 자, 그거를 지금 김종길의 고고로서 개념이라는 것은 논리가 제일 우선이다. 앞뒤가 맞아야 되는 것이고, 알겠지? 우리가 하는 말 틀에서 입각해서 생각하는 데는 그래서 꼭 짚고 넘어가려고 해서 요거를 말씀드렸던 거예요. 아시겠죠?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예요.